안녕하세요. 경기도농업기술원 과수화상병 담당자 권혜림입니다. 오늘은 과수화상병 어떤 병이고 또 어떻게 방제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수화상병은 검역법상 금지병해충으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는 과수에서 가장 치명적인 세균병으로 치료제가 없고 또 과수 재배가 불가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수 중에서도 특히 임과류인 사과, 배에 심각한 피해를 입히는 병으로 꽃이나 잎, 가지, 열매는 물론 어린 나무의 경우 고사할 수도 있습니다. 과수화상병은 천칠백팔십 년에 미국에서 최초 발생된 것으로 보고되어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오 년 처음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이후 전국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오일 현재 경기도에서는 백사십삼 농가 칠십오 점 이 헥타, 전국적으로는 다섯 개 도에서 오백사십팔 농가 이백오십 점 오 헥타가 발생했습니다. 과수화상병이란 이름과 같이 불에 탄 듯한 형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잎맥을 따라 흑색, 사과의 경우는 흑갈색의 병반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병이 진전되면서 병든 잎은 말리고 쭈그러들어 보통 가지에 매달려 있게 됩니다. 잎은 시들어 사과나무에서는 갈색으로, 배나무에서는 검은색으로 보이고 감염된 가지 또한 검은색으로 보입니다. 신초 감염의 경우 끝이 구부러져 지팡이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강수, 곤충, 조류, 작업도구 등 여러 요인에 의해 감염되는 과수화상병은 빠른 전염력에도 불구하고 치료할 수 있는 약이 없어서 더 큰 피해가 우려되는 세균병으로 대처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수화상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작업도구를 철저히 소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칠십 퍼센트 에탄올에 전정도구를 구십 초 이상 담그고 작업 전후 장갑, 신발 등을 소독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또한 작업자, 출입자는 물론 약제 살포, 전정 등 작업 내용을 영농 기록장에 충실히 작성해야 합니다. 경기도에서는 올해 삼월 각 농가별로 영농일지를 배포해 드렸습니다. 혹시 전달받지 못하신 농가에서는 각 농업기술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과수화상병의 증상이 발견되면 일팔삼삼 팔오칠이로 바로 신고하세요. 가까운 농업기술센터 농업기술원으로 연결됩니다.
과수화상병을 발견하고도 신고하지 않으면 보상금이 감액되거나 전액 지급되지 않을 수 있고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각 시군별 상시 예찰 외 농업인 여러분의 자진신고가 가장 중요한데요. 과원을 항상 가꾸고 관리하는 경작자께서 증상을 면밀히 살펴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의심신고를 하셨다면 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현장 진단을 나가게 됩니다. 과수화상병으로 의심되는 나무의 일부를 채취해서 간이 진단을 하고 두 줄이 나오면 양성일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농촌진흥청 국립농업과학원으로 시료를 송부하여 최종 검사를 받게 됩니다. 검사 기간 중 외부인의 출입을 금지해야 하며 최종 확진 판정을 받게 되면 그 즉시 방제 작업을 시작해야 합니다. 공적 방제를 추진할 때는 매몰 또는 전문 폐기물 처리 업체를 통해 완전 제거를 해야 합니다. 방제 중인 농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나무를 뿌리채 굴취해서 미리 파놓은 깊은 구덩이 안에 생석회와 함께 매몰합니다. 최종적으로 식물 위에 육십 센티미터 이상의 흙을 덮어 잔재물이 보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후 삼 년 동안 사과, 배 등 기주식물을 재배할 수 없기 때문에 재배하시는 농가에서는 철저한 소독과 과원관리로 과수화상병을 예방해야 합니다. 과수화상병에 대해 조금은 익숙해지셨나요? 보이면 신고, 청결한 과원관리, 우리 모두 함께 우리 과수산업 지켜나가요.